지난번에 찍을 때
선생님도 무조건 된다 그랬잖아요.
음, 근데 당대표가 된 거는 쉬운 말로 당원들한테 선거를 해서 당원들의 선택을 받은 거잖아. 근데 좀 강력한 게 필요했던 거지. 그리고 또 정청래라는 사람은 옛날에 자기가 사는 그 마포 쪽이신가? 쪽에서 공천을 못 받았음에도 민주당에 남아서 이재명 지금의 대통령을 그때도 지원하고 막 그랬고. 그러니까 배신이 없는 분이거든. 그냥 올곧고 어떻게 보면 좀 음, 단순하실 수 있고 무식하다고 표현도 될 수 있겠지만, 근데 정청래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그 강한 리더, 강하게 그리고 모든 걸 갖다 행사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무대뽀적인 거, 그런 걸 아마 당원들이 선택하지 않았을까 싶고, 그리고 또 그분 운세가 박찬대라는 분보다는 정청래라는 사람 운세가 더 좋았기 때문에 당대표가 될 것 같이 나도 봤었고, 그런 것 같아. 야당 측에서는 정말 두려워하는 인물 정청래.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정부가 지금 추구하는 그런 곳에 에서는 강함이 필요하거든. 일단 내란 척결을 하는 게 가장 큰 거니까 검찰 개혁부터 해가지고 그런 면에서는 강한 정청래라는 사람이 필요했던 거지. 그런 거를 당원들도 알았기 때문에 정청래라는 사람을 아마 지지하고 그래서 당, 당대표가 된 것 같아. 선출은 잘했다고 봐. 나 개인적으로도, 나도 민주당 당원은 아니지만 지지자로서 박찬대라는 의원도 정말 좋은 사람이지만 지금은 강함이 필요한 거거든. 강한 리더십이 필요하고 강한 추진력이 필요할 때 제대로 선택을 한 것 같아. 거기에 부응을 분명히 할 거고. 그리고 또 아까 이전에 촬영한 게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뭐 탈당 의사를 밝혔지만 그럼 그걸로 되는 게 아니라 그 매스컴을 통해서 제명을 해버리잖아, 당대표로서. 그런 것도 보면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카리스마이기도 하고, 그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정청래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민주당 당대표로서 제대로 아마 내란 척결에 모든 게 필요한 거는 칠 건 치고 돌파할 건 돌파할 것 같은 그런 사람인 거지. 그런 선택을 받은 거지. 아마 잘하실 거라고 보여져. 여기저기서 뭐 너무 밀어붙인다, 너무 세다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지금은 걱정보다는 깰 건 깨고 밝힌 건 밝히고 뚫을 건 뚫어야 되는 그런 형국에 제대로 제대로 적임자가 나타났다. 그렇게 봐.